남을 정죄할 자격이 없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보는 게 있죠. 저희가 계속해서 보는 것은 이 십자가의 능력, 이 십자가의 능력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고자 하는 것이 있어요. 깨달아야 될 거. 어, 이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어, 제가 어, 뭐 말씀을 맺겠습니다나 그때, 그때 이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서 말하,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나. 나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나. 내가 죄인이다. 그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어, 제가 거의 한 삼 주 정도, 오늘까지 삼 주까지, 삼 주에 걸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너가 죄인이야. 또 다른 사람, 너가 죄인이야. 다른 사람이 죄인이야. 그 사람이 죄인이었어. 라는 다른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바로 나. 내가 죄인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서로 다른 각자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어떤 친구는 대학교에서, 어떤 친구는 직장에서, 또 저도 마찬가지로 직장에서 뭐 일주일에 또, 또 여가 시간을 또 이렇게 보냅니다. 일주일의 사, 삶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과연 정말 죄를 짓고 있는가? 내가 과연 지금 죄가 있는가? 한번. 나는 지금 죄를 지금 짓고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여러분 일주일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먼저 저부터 뭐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이 평일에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직장을 다니면서 알게 모르게 저도 죄를 짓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오히려 이 교회에서 그냥 사역만 하고 할 때보다 더 많은 죄를 더 짓는 것 같습니다. 남을, 남의 죄가, 죄를 짓고 있는데 그것을 모른 척 한다거나, 또 남을 미워하고 그것을 싫어하는 죄, 또 죄, 그 사람을 용서하고 싶지 않은 죄, 그런 등 여러 가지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일주일, 일주일의 삶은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일주일 동안 정말 친구들과 또 직장 동료들과 또 많은 선배, 후배와 정말 사랑으로 이 평안한, 평안을 하며 평안하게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와 이 허물을 다 씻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는 바로 우리를 사랑해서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사랑해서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이 사랑을 분명히 알고 확실히 이 사실을 믿는다면 정말 우리는 용서 못할 것이 없어요. 모든 것이 다 용서가 되고 모든 것이 다 화해고 모든 것이 다 은혜이고 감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에요. 그죠? 연약한 인간이고 매일을 살, 사, 내, 바, 당장 예배 끝나고 밖에 나가서도 죄를 지을 수도 있고 또 내일 그 다음 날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연약한 인간입니다. 쉽게 넘어집니다. 그래서 죄를 짓, 죄를 짓고 짓고 계속해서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회개라는 것을 주셨어요. 회개라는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회개를 통해서 주님께 용서를 받고 다시는, 다시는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 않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기다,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혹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혹시 사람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아직 우리는 죄송한 말이지만 이 십자가의 능력, 이 십자가의 능력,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이 십자가의 능력을 아직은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능력을 기억하는 사람은 나를 의롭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 나를 의롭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겸손하게 나를 낮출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이 십자가의 능력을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스스로 의로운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는, 그는 사도 바울이 되기 전 사울일 때 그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자신이 자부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제 바-, 변화되면서 그가 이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를 쓰면서 자신이 어떤 과거를 살았는지 편지를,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그것이 바로 빌립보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오 절 말씀 우리 하-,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아멘. 이것을 조금 이제 풀이를 할게요. 딱딱 잘라서 한번 볼게요. 나는 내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고 먼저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혈통이, 혈통이 있어요. 혈통, 이, 이 사람이 이스라엘 혈통이라는 거예요. 혈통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당시에는 율법에 따라서. 그런데 이방인들, 이방인들 같은 경우는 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는 당연히 성인이 되었을 때 이제 할례를 행해야겠죠.
바울은 유대교로 개종할, 개종한 이방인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는 십삼 일 만에 또 할례를 받았던 이스라엘 또 족속과도 달랐습니다. 그는 오로지 그 율법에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그 정한 대로 팔 일 만에 부모님으로부터 할례 받는, 할례 받았던 진정한 유대인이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는 자존감, 그 자존감이 대단했습니다. 또한 말씀에서 보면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바울이 이스라엘 그 족속의 혈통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이것은 야곱이 그 천사와, 그때 창세기에 보면 천사와 씨름하여서 얻은 선, 선택된 언약의 백성임을 의미합니다. 거기에서 족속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민족으로 하나님과 약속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룩한 백성을 가-, 백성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그런 개종한 사람들이 아니라 순수 혈통의 이스라엘 태생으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임을, 백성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베냐민 지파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죠. 베냐민 지파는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내가 바로 라헬입니다. 라헬. 그 라헬의 아들이 바로 베냐민인데, 이 베냐민의 혈통으로 볼 때, 역사적으로 볼 때 베냐민 지파를 우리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제일, 제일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입니다. 사울. 그리고 하만의 음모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켰던 에스더와 모르드개, 이 사람들도 똑같은 베냐민 지파입니다. 또한 베냐민 지파는 왕국의 그 분열의 시기에 다윗 왕조에 신실하고 충성하게, 충성했고, 바벨론의 그 포배, 포로 시대 때에도 성전 건축에 합류하여서 유다와 레위와 함께 이 예루살렘에 갔던 지파가 바로 이 베냐민 지파입니다. 바울은 이런 베냐민 지파에 속한 것을 굉장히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자랑, 이 베냐민 지파에 속한 순수한 유대인임을 계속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히브리인 중에 또 히브리인이요라고 이야기합니다. 본절에 바울은 바울, 바울 자신이 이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씨로서 이방인의 피가 섞여, 섞이지 않았다는 것, 히브리인 부모로부터 태어난 이 히브리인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정말 유대인의 방식으로서 히브리 말로 양육되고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혈통은 물론 히브리 말과 또 히브리 관습에 그대로 보존되어 있던 순수한 히브리인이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율법으로서는 바리새인이요라고 합니다.
바리새파는 가장 엄격한 유대 종파입니다. 구약의 율법을 연구했고 따르는 자들이었습니다. 깐깐했어요. 굉장히 깐깐했습니다. 바울은 바리새인들의 그 아들로 태어나서 바리새파에 입문한 자였으면서 그 가운데 그 가말리엘, 가장 존경받았던 그 선생이었던 가말리엘의 그 밑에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바리새인 중에서 가장 신실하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공부했던 자입니다. 이런 바울이 정통 히브리인이고 율법을 제일 잘, 잘 아는 이 바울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잘못했다고 죽이고 핍박했습니다. 사울이었을 때. 왜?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이 사람들이 잘못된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이 사람이 비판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계속해서 박해를 했습니다. 그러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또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잡고 또 죽이려고 다메섹에 가던 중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이제 이건 현대인의, 현대인의 성경인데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에 모인 사람이 받아들여도 좋을 믿을 만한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서도 두목입니다. 라고 합니다. 개역개정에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고요. 어, 여기 현대인에는 죄인 중에 두목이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신이 정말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생각했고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히브리인 중에 혈통이 아주 굉장히 좋아, 좋아, 좋은 사람이고 바리새인이고 했던 율법으로서 정통으로 잘 배웠던 사람이라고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 이 두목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바울이 다메섹에 만난 예수님을 만남으로 십자가의 능력 그리고 자기의 죄를 깨닫는 사람으로 바뀐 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여기 있는 청년부는 적어도 그 이름에 빨간 줄은 안 그어져 있습니다. 전과는 없다는 거죠. 혹시 있으십니까? 제가 조사는 안 해봤지만. 그리고 나름 가족들이나 또 때로는 많은 사람들, 이 성도들에게 나름 착하다, 또 모범적이다, 또 이렇게 칭찬을 받으며 분명 성장했을 거예요. 나는 당연히 착하고 또 모범적이기 때문에 지금 뉴스에나 매스컴이나 여러 가지의 속에서 뉴스를 보면 각종 범죄와 각종 안 좋은 소식을 보면서 에휴, 저 세상에 참 나쁘고 못된 사람들이 참 많다고 생각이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것조차도 우리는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 죄인지 우리는 사, 사실 깨닫지 못합니다. 성경에는 바리새, 바리새인과 이 세리를 비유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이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단은 십일 절에서 십일 절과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뭐 십일 절 말씀이 바리새인에 대한 이야기고요. 십삼 절은 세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먼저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자, 십삼 절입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십사 절에 어떻게 얘기하셨냐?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니라. 아멘. 자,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이 세리를 또 창, 창기, 그러니까 창녀라고 하죠. 이 창녀를 죄인이라고 그때 당시에 판단하고 그들을 정죄했습니다. 세리는 가슴을 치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있는데 바리새인은 아까 십일 절의 말씀에, 십일 절의 말씀에 본 것처럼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한다. 나는 이 세리하고 같지 아니함을 오히려 나는 감사한다 하고 있습니다. 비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세리를. 그러나 예수님이 보시기에 바리새인은 세리, 세리보다 세, 바리새인은 이 세리보다 더 큰 죄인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변에도 때로는 바리새인의 영성을 가진 사람이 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겉으로는 정말 경건한 척, 정말 말씀도 많이 알고, 정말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또 그런데 말 문제는 마음은 바리새인이라는 거예요. 마음은. 아, 어떻게 저렇게 나쁜 사람이 있어? 아, 저렇게 어떻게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있나? 다른 사람에 대해 끊임없이 판단하고 끊임없이 비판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똑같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세리가, 여러분, 여기서 세리가 죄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
또 죄는 죄를 지었지만 바리새인은 죄, 세리는 죄를 인정을 하면서 예수님께 회개를 했고 바리새인은 죄를 인정을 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죠. 예수님께서 도대체 왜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왜 도대체 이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그것은 바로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똑같이 비판을 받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비판하는 자신의 죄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을 열심히 비판을 해요. 내가 이 사람이 잘못을 했고 이 사람을, 이 사람이 죄가 더 크다고 막 비판을 하는데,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지금 비방받는 사람을, 비방받는 사람의 죄는 정말 티끌 같은데 당사자의 비판하는 사람의 죄는 더 크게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는 욕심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욕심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의 욕심을 비난을 합니다. 자신의 거짓을, 자신도 똑같이 거짓을 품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의 거짓말은 참지 못하고 화를 냅니다. 자신도 이기적이면서 다른 사람이 이기적인 거는 더 크게 화를 냅니다. 정죄하죠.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에 거듭나게 되면 사실은 먼저 이것부터가 잡혀집니다. 이것부터가 머릿속에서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 대해 더 이상의 말이 없다는 거예요. 비판하고 평가하고 판단하는 그 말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것은, 회개하는 것을 보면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정말 더 애통하고 회개하고요. 죄를, 죄를 많이 짓고 사는 사람은 오히려 좀 죄송한 말이지만 회개하지 않습니다. 눈물의 양을 보면 정말 경건한 자가 더 많이 죄를 지은 것 같습니다. 보기에는. 그러나 사실 경건한 그리스도인은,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애통하는 이유는 자기가 더 많은 죄를, 죄, 더 많이 그 죄가 보이기 때문에, 방탕한 자가 어, 보이기 때문에 회개를 하는 것이고, 이 방탕한 자가 울지 않는 것은 이 자기 죄를 인식하지 못하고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 이런 말씀이, 어, 내용이, 말씀의 내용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음행 중에 잡힌 여인을 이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이 이제 예수님, 이, 서기관이 이제 예수님께 붙잡혀, 붙잡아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묻죠. 이 여인이 예수님 간음하다 잡혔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이 여인을 돌로 쳐 죽여야 되는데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에서 보면 어떻게 했냐면, 제가 말씀을 일부러 다 안 읽, 안 읽어요. 하지만 제가 요약해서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시고 손가락으로 땅을, 땅에, 땅에 뭐를 막 쓰셔요. 그리고 다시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이 여인, 이 여인을 돌로 쳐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땅바닥에 앉으셔서 다시 뭘 끄적끄적 거리십니다.
그리고 어, 결과적으로 데려왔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됩니까? 말씀에서 보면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고 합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모두 다 떠났다고 합니다. 예수님도 똑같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이 죄를 범죄하지 마라. 죄를 짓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석을 합니다. 도대체 이 당시의 상황이 어떤 해석, 어떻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루어졌기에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가냐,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가냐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해석하긴 거는 예수님이 허리를 굽혀 쓰신 것이 당시에 자리에 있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그 외에 다른 많은 사람들의 죄를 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찔림에 모두 자리에 자리를 떠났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이 정확히 어떤 이야기를 어떤 거, 것을 쓰셨는지 모르지만 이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는 겁니다. 그 자리를 그리고 떠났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씀을 맺으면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 가지고 있던 마음의 이 돌, 이 돌이 내려놓아집니다. 나도 왜냐하면 그와 다를 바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나와, 나도 그와 다를 바 없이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내 죄가 더 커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지 않고 남을 정죄하지 않게 됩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왜냐하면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이 진정한 이 십자가의 능력을 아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여러분이 십자가의 능력을 아는, 십자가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 정말 많아지고 모일수록 은혜가 넘치고 감사가 넘칩니다. 저는 구암의 청년부 모두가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여서 우리가 모인 이곳이 정말 천국이고 하나님이 늘 하나님, 어, 하나님이 늘 기쁨이, 기쁨이 넘치는 귀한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